하나, 둘, 셋. 나는 홍순의 하나뿐인 손녀이자 친구이기도 하고 또 요리 연구가이자 작가인 예하라고 해. 옆은 우리 할머니고.
이름은 임홍순이고 애아가 요리한다고 내려와서 어쩔 수 없이 비서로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선생님도 되고 이예하 할머니도 되고 그랬습니다.
선생님인데?
<laughs> 당황했어요. 무슨 음식을 배워 사 먹지. <laughs> 그러면서
진짜 덜컹 내려왔지. 원래 나는 서울에서 요리를 계속 하고 있었어. 사실 할머니와 같이 살고 싶다고 결심한 거는 아주 오래전 일이긴 한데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 요리를 좋아했거든. 먹다가 느낀 것 같아. 어, 나중에 우리 할머니가 안 계시면 이 요리는 누구한테 먹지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뭔가 더 이상 미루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한 것 같아.
야가 대학을 나와가지고 대학원도 가고 너무 좋을 건데 이렇게 와가지고 요리를 한다고 하니까 실망을 했었지. 그랬는데 이제 하루 이틀 해보니까 얘가 너무 잘하는 거요. 한번 가르쳐주면은 다 잘해요. 아주 능숙하게. 그래서 내가 아이고야, 그럼 네가 한번 해봐라.
항상 뭔가 요리할 때 실패하기 싫어서 되게 굳은 상태로 요리를 많이 했었거든. 실패가 없어. 홍순의 요리는. 왜냐하면 짜면 물을 더 넣으면 되고 싱거우면 소금을 더 넣으면 되니까. 맛이 이상해? 그러면 몇 배로 불려서 그냥 더 만들면 돼. 맛 고치면 돼. 그래서 나한테 힘 빼라는 말을 많이 한 것 같아, 홍순이.
할지도 모르는데 그냥 신경 써가지고 하면은 안 되잖아요, 그게. 그래서 네가 그냥 편안하게 해라.
우리 할머니는 요리뿐만 아니라 그 안에 깃든 지혜들을 나한테 알려주시잖아. 나는 그게 너무 좋아.
둘이 뭔가 요리하면서 서로 의견이 부딪힐 때는 없어?
있죠. 그런데 좀 불티 갖고 있다 싶으면은 내가 그만 딱 살짝 그냥 나가요.
있지?
살짝 나가서
응, 나가.
가지가지 꽃을 꺾어갖고 꽃 받으시오 하고 줘요. <laughs> 그러면
화해하자고.
화해하려고. 그러면은 그만 그걸로 다 풀어지는 거예요. 어디서 이렇게 이쁜 꽃을 골고루 꺾어 뜯어주지? 이러면서. <laughs>
근데 예하는 지금 어른과 살고 있잖아. 왜 이렇게 같이 살 생각을 잘 안 할까?
같이 살 생각? 밥을 잘 안 챙겨 먹어서? <laughs> 뭐 사실 우리 막 정말 바쁘거든. 막 경력 쌓느라 바쁘고 밥을 제대로 못 챙겨 먹게 돼. 그런 상황에 사람이 처하면 여유가 없으니까. 그런 의미에서 어른들이 점점 이렇게 숨는 것 같아.
밥 챙겨 먹으라는 말도 너무 잔소리로 들으니까.
맞아, 맞아.
근데 예하가 느끼기엔 그 말은 잔소리가 아니.
응, 응. 밥 챙겨 먹어. 내가 정말 많이 하는 말이거든. <laughs> 요즘 애들이 나한테 너 할머니 같아. 이런 말을 하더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홍순한테 배운 거기도 해.
밥이 사란 게 그게 약이요, 약. 삼시세끼 먹으면은요, 밥이 보약이요.
우리 집에 들어오면 빈속으로 나갈 수 없어.
일단 왔으니까 그 사람들 빈입으로 보내면 서운하잖아요. <laughs>
나를 먹이는 일이 생각보다 많이 중요하더라고. 나를 챙겨주니까 뭔가가 자꾸 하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기는 거야. 왜냐면 이렇게 밥을 먹음으로써 몸에 힘이 생기니까 일단은 막 걷고 싶어져. 뭐 그럼 산책이라도 하는 거지. 그럼 또 그렇게 산책을 하다 보면 하고 싶은 것들이 떠올라. 아, 나 이거 해볼까? 이거 해볼까? 그렇게 또 이제 꿈을 꾸게 되더라고.
Even though we've never met before, girl, when you look at me, I don't feel like a stranger.
홍순한테 예하는 어떤 제자야?
애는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야, 나한테. <laughs> 네.
홍순의 보물들을 옆에서 같이 캐가면서 지금 홍순의 전성기를 같이 맞을 수 있어서 기뻐.
진짜 네가 대견스럽다 싶어요.
끝이야?
<laughs> 대견스럽다.
그거야?